27일 둘리 태어난 지 31일째 되는 날. 오늘 우리 장현이 출생신고했어요. 우리 장현이 주민등록번호도 나왔고요. 이제 어엿한 대한민국 시민이 됐어요.
주민등록번호가 몇 번이에요?
봐야 돼요. 어쨌든 앞으로 시작하는 거는 뭐지? 130828-3뭐뭐뭐예요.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장현이는 오늘 계속
둘리
찡찡거리다가 자,
둘리
이 방금 그 손은 외할머니 손.
둘리.
하지마, 애깨. 이래도 아니라는 장현이.
한 번 더 해볼까?
이렇게. 장현아.
둘리.
하지마. 아이고, 아이고. 이래도 잘 자지요? 얼굴을 보여줘, 장현아. 이래도 <laughs> 잠만 잘 자요. 코도 세워주고요. 귀도 세워주고요. 엄마, 난 너무 행복한 꿈을 꾸고 있어서 자면서 깨고 싶지가 않아요. 아무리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해도 저는 그냥 잘래요. 엄마, 엄마. <laughs> 하지마. 나 귀찮게 하지마. 나 잘 거니까 내 몸에 손대지 마. 이겁니까, 김장현 씨? 그럴 순 없지요. 아이고 귀여워. 너 이렇게 귀여워서 어떡할 거야?
내가 뺏어간다. 엄마 안 된다.
자꾸 외할머니가 장현이 뺏어가요.
일로 와. 장현아, 할머니한테 오자.
할머니, 저는 엄마 품이 좋아요. 근데 장현아, 너 정말 일어나야 돼. 너 벌써 3시간째 자는 거야.
이렇게 봐.
밥 먹고 자야 돼요, 우리 장현이. 나는 모르. <laughs> 조용히 하시오. 장현아, 안녕.